이제 어떤 표상을 보면서 선정에 들려고 노력하는데 탐욕이나 성냄이나 또는 어리석음과 관계된 사유가 탁 올라온다 이거예요. 이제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이야기했냐면, 어, 유익한, 유익한 대상에 어, 마음을 기울이도록 해라. 그러니까 그런 탐진치에 근거한 그런 사유가 나타나면 어, 유익한 어떤 대상에 마음을 기울이라 이래 이야기했어요. 그래서 이제 유익한 대상이란 건 뭐냐면은 어, 예를 들어 아까 내가 탐진치 이야기했잖아요. 이제 탐욕의 어떤 대상에 대해서 탐욕이 탁 일어날 때는 주석서에는 이래 나와 있어요. 그 탐욕이란 건 좋아해서 막 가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뭐 여자에 대한 거든 뭐든. 그럴 때 어, 부정관을 해라. 부정이란 거는 이제 주로 사체가 변한다든지 우리 몸이 서른두 가지로 구성돼서 그 서른두 가지 하나씩 보면 그것 다 아름답다는 생각을 못 하게 돼요. 그러니까 깨끗하지 못한 표상으로 향해라. 어, 향하면 그 표상들도 어, 선정의 대상이거든요. 어째 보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제 탐욕이 있을 때는 그렇게 하고, 성냄이 있을 때는 이제 자애로운 마음으로, 어, 자애로운 어떤 마음을 향, 어, 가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어떤 그, 어, 어떤 의도랄까, 또 어떤 감정이랄까, 뭐 좋아하는 마음 이런 게 탁 들면은 무상으로 관찰해라. 예. 그런 식으로 이제 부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했는데.